법인 명의로 산 지역사랑상품권을 가짜 가맹점을 만들어 불법 환전해 억대 차익을 가로챈 일당이 경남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당시 지역사랑상품권에 대한 법인 구매 한도가 없고 실제 가맹점을 확인하지 않는다는 허점을 악용했습니다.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아파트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. 40대 A씨의 집에서 압수한 수천 장의 지역사랑 상품권과 가맹점 바코드, 타인 명의 카드들입니다. A씨 등 4명은 2018년 9월부터 약 1년 동안 지인 등에게서 빌린 14개 법인 명의로 지역상품권 20억 원어치를 사들였습니다. 2018년 당시 개인은 구매 한도가 50만 원이었지만 법인은 제한 없이 살 수 있었던 점을 노렸습니다.
직원들의 임금 대신에 또는 보너스나 여러 가지 상여금조로 좀 필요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보통 지인간이 많습니다. 지인들을 설득해서 그렇게.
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사들인 상품권을 돈으로 바꾸기 위해 음식점과 의류 판매점 등 가짜 가맹점 28개를 만들었습니다. 이 가맹점 명의로 상품권을 다시 돈으로 바꿔 10% 차익인 2억 원을 챙겼습니다. 실제 영업을 하지 않는 이 가짜 가맹점들은 환전을 끝낸 뒤 6개월 안에 모두 폐업했고, 이를 수상하게 여긴 자치단체가 수사를 의뢰한 겁니다.
500만 원 이상 환전을 했던 고액 환전자 리스트를 걸르면서 그렇게 관외 주소지를 주고 있으면서 이제 가봤을 때 영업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.
지난 20년 초 경남 고성군으로부터 수사 의뢰를 받은 경찰은 2년여 수사 끝에 상품권 구입 자금 추적과 휴대전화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피의자들의 조직적 공모관계를 밝혀냈습니다. 경찰은 사기와 보조금관리법 위반 등 혐의로 4명을 입건해 이 가운데 3명을 구속하고 다른 시군에도 유사한 사례가 있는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.